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서정입니다. 오늘은 아홉 번째 시간에서 스트로크 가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로크 가위라는 거는 아, 이천 년대 초반과 중반 정도에 굉장히 한국에서 유행했던 커트입니다. 그러면 스트로크 커트라고 해서 이제 모발의 끝을 잡고 두피 안쪽 방향으로 손목을 스냅을 이용해서 자르는 동작인데, 스트로크라는 거는 에스티알오케이에서 스트로크, 이게 우리가 일반 스포츠에서도 이제 많은 쓰는, 쓰는 영어 단어 중에 하나인데, 한 번에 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모발 끝을 잡고 두피 방향으로 한 번에 잘라서 모발 끝의 질감과 모발 끝의 길이와 질감을 동시에 구하는 공식이 바로 스트로크 커트입니다. 그 스트로크 커트를 하기 위해 어, 사용하는 가위가 스트로크 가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스트로크 커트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스트로크 가위가 어떤 종류가 있고 왜 그렇게 만들어졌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벌써 이십 년이 지났지만은 좀 우리가 알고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고, 너무 저기 유튜브 상에서 정확하지 않는 정보들이 많이 돌아다녀서 커트 강사의 입장으로서 가위에 대해서 질감 처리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 번 더, 더 심플하게 한 번 더 접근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스트로크 가위 같은 경우는 모발 다발의 길이와 질감을 동시에 같이 구하는 공식으로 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런 블런트 가위로 자르게 되면 이렇게 잡고 모발 다발이라 생각하고요. 자르게 되면 모발이 한꺼번에 싹둑 잘려요. 그래서 이제 그 싹둑 잘리는 거를 뭐 커트를 잘 하시면 물론 블런트 커트 가위로 스트로크 다 가능하시지만은 조금 더 커트를 좀 더 쉽게 용이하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제 가위를 그때 이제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냐면 스트로크 가위 같은 경우는 일반 가위와 다르게, 다르게 가위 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브가 되어 있습니다. 커브. 보이시죠? 여기 날선 부분에 이렇게 커브 형태로 convex 형태를 양쪽으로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로크 가위 같은 경우는 좀 더 간편하게 얘기를 드리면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로크 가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쪽 보시게 되면 convex, semi convex 스타일입니다. 지금 이것처럼 거의 배가 살짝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가위의 이 가위가 너무 많이 밀려가지 않고 적당히 밀리면서도 조금 더 정확한 질감 처리를 요구할 때는 이 semi convex 스타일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나온 거는 이 convex 스타일이에요. 배가 많이 부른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처럼 조금 더 곡선의 형태가 이거보다 좀 더 많은 것도 있거든요. 조금 더 많아요. 그렇게 되면 뭐냐면 곡선을 배가 부른 상태에서 이 배가 부르기 때문에 모발이 밀려갈 거 아니에요.
그 밀려가는 정도를 이 곡선의 concave로 조절하는, 양으로 조절하는 거예요. 조금 더 완만하게 되면 semi convex, 조금 더 불룩하게 되면 convex 스타일로 해서 모발의 양이 밀려가는 걸 조절해서 질감 처리의 양감과 질감의 이 조, 양을 조절해 주는 역할을 했거든요. 그래서 보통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일반적으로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양날이 배가 부른 convex 형태, 그 다음에 조금 더 양을 좀 적게 하기 위해, 적게 나가게 하기 위해서 semi convex로 해서 곡선을 살짝 덜 세운 형태예요. 그렇게 되면 자르다 보면 조금 더 blunt 가까이에 조금 더 접근하게끔 좀 스트로크 완전 convex 스타일보다 conve, semi convex 스타일이 살짝 덜 잘립니다. 대신에 뭐냐, 뭐냐면 공통적인 특징은 양쪽 날이 모두 살아있어요. 일반 커트 가위처럼 살아있는데 이제 곡선의 값을 이용해서 모발에 잘리는 양을 줄여주는 목적으로 사용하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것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이런 형태가 있어요. 하나는 좀 얇고요. 하나는 배가 불러요. 그러니까 초창기에 스트록 커트가 나왔을 때 이제 뭐냐면 거의 손잡이들이 안경 손잡이들이 많았어요. 왜 그러면 스트록 커트 하게 되면 이렇게 가로로 많이 쳤습니다. 편하니까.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해서 잡고 가로 형태로 많이 잘랐어요. 스트록 커트를 이런 식으로. 패널, 이게 패널이라고 가정할게요. 패널 이런 식으로 많이 잘랐는데, 이제 세로 섹션에 대해서 하려고 그러게 되면 가로 커트 같은 경우는 판넬을 세로 섹션에 돌려서 하기에는 굉장히 팔꿈치가 너무 많이 다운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잡이의 형태를 이런 세미, 자, semi offset 스타일이나 offset 스타일의 가위에 이제 가위를 적용해서 자르다 보니까 offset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피벗 나사부터, 피벗 나사부터 약지의 길이가 짧아요. 그래서 이거는 고정시키고 한쪽 날로만 이렇게 자르기 때문에 양쪽 날이 동일한 형태보다는 이렇게 한쪽이 또 얇고 한쪽이 더 두꺼운 형태로 이 각도의 양과 잘리는 양을 조절할, 조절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는 나중에 나오는 건데, 손잡이가 이렇게 offset형이나 semi offset형, offset형이나 semi offset형이 나오면서 이제 이런 형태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스탠다드 하는 거는 이런 형태, convex형, 그 다음에 semi convex형의 두 가지가 기본적으로 있는데, 거기에 손잡이가 semi offset이나 저기 offset으로 변천되면서 asymmetric 형태의 스트로크 가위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스트로크 같은 가위 같은 경우는 뭐든지 다 각도, 양날이 모두 바짝 선 상태에서 이 카트 날, 가위 날 선에 이 곡선의 양으로 해서 모발의 밀림을 조정을 해서 패널 잡고 잘랐을 때 일반 커트 가위처럼 싹둑 잘리지 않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나온 가위가 스트로크 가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도 질감 처리의 일종으로서 교육하시는 강사님들도 많이 있고요. 우리가 할 줄 알게 되면 이게 모발의 질감 처리 또는 shaggy 스타일, 뭐 하여튼 일본의 shaggy 스타일 같은 경우로 연출할 때 굉장히 유용할 수, 잘 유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스트로크 가위를 굳이 사게 되면 이제 기본 스탠드, 스탠다드형이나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덜 잘리게 되면 저기 세미 스타일, semi offset, 아, semi convex 스타일, 그 다음에 이렇게 convex 스타일이 이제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편, 저, asymmetric convex 스타일도 구매하시는 게 상관없는데, 요즘은 뭐 가위가 나온 지 스트로크 가위가 굉장히 오래돼서 웬만한 회사들 가위를 사도 크게 무리가 없고요. 굳이 뭐 많이 비싼 가위보다는 그냥 저렴한 가위를 사서 퍼포먼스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스트로크 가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디자인두 미용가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